이번에는 구조체 포인터 배열을 선언해 보겠습니다. 구조체 요소가 한꺼번에 뭉쳐져 있는 배열이 아닌 요소마다 메모리를 할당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구조체 포인터 배열을 만들고 malloc 함수로 각 요소의 메모리를 할당하면 됩니다. 구조체 포인터 배열은 포인터 변수 이름 뒤에 대괄호를 붙인 뒤에 크기를 설정합니다. 이렇게 struct 구조체 이름, asterisk 포인터 이름, 대괄호 크기 형식입니다. Malloc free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stdlib 점 h 헤더 파일을 포함해줍니다. 그리고 struct point 투디 중괄호 int x, int y 이렇게 구조체를 정의하고 메인 함수에서 struct point 투디 asterisk p 대괄호 삼 이렇게 크기가 삼인 구조체 포인터 배열을 선언합니다. 그리고 for int i는 영, i가 size of p 나누기 size of struct point 투디 포인터보다 작을 때까지 반복하고 i를 일씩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p 대괄호 i에 malloc 함수로 메모리를 할당합니다. 크기는 size of struct point 투디로 지정합니다. P 대괄호 영 화살표 x에는 십, p 대괄호 영 화살표 y에는 이십, p 대괄호 일 화살표 x에는 삼십, p 대괄호 일 화살표 y에는 사십, p 대괄호 이 화살표 x에는 오십, p 대괄호 이 화살표 y에는 육십을 저장합니다. 그리고 printf로 피 영부터 이까지 x와 y의 값을 출력해 봅니다. 그리고 다시 for로 i는 영, i가 size of p 나누기 size of struct point 투디 포인터보다 작을 때까지 반복하고 i를 일씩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free 함수로 p 대괄호 i의 메모리를 해제합니다. 컨트롤 에프 오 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면 십, 이십, 그리고 삼십, 사십, 그리고 오십, 육십이 출력됩니다. Struct point 투디 asterisk p 대괄호 삼처럼 구조체 포인터를 선언하면서 대괄호 안에 크기를 넣어주면 배열로 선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조체 포인터 배열만 선언하고 메모리를 할당하지 않았으니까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열 크기만큼 반복하면서 각 요소의 구조체 크기만큼 메모리를 할당해줍니다. 이때 구조체 포인터 배열에는 포인터가 들어있으니까 요소 개수를 구하려면 구조체 포인터 배열의 전체 크기에서 구조체 포인터의 크기로 나눠주면 됩니다. Size of struct point 투디는 구조체가 차지하는 크기, 그리고 size of struct point 투디 포인터는 구조체 포인터의 크기입니다. 구조체 포인터 배열에서 각 요소에 접근하려면 배열 뒤에 대괄호를 사용하고 대괄호 안에는 인덱스를 지정합니다. 단 배열 안에 들어있는 요소가 포인터니까 화살표 연산자를 사용해서 멤버에 접근합니다. 그래서 p 대괄호 영 화살표 x 같은 모양이 됩니다. 그럼 이 부분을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크기가 삼인 구조체 포인터 배열 p에는 malloc으로 동적 메모리가 할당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각 멤버에 접근하려면 p에 인덱스를 지정한 다음에 화살표 연산자로 멤버에 접근하면 됩니다. 구조체 포인터 배열의 사용이 끝났으면 메모리를 해제해야 됩니다. 이렇게 배열 크기만큼 반복하면서 각 요소에 할당된 동적 메모리를 해제합니다. 지금까지 구조체 배열과 구조체 포인터 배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문법이 조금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배열에 일반 구조체가 들어있으면 점으로 접근하고 포인터가 들어있으면 화살표로 접근한다는 점만 기억하면 됩니다.